사진을 감상하고 있는 아사코. 한 훤칠한 남자도 그녀의 주변에서 사진을 감상하고 있었는데요. 그에게 무언가 끌린 아사코는 모르는 척 그의 뒤를 따라다니며 힐끔힐끔 쳐다만 보고 있었습니다. 폭죽 소리 때문에 눈이 마주쳐버린 둘. 아사코에게 홀린 듯 먼저 다가가 말을 건네보는데
名前は？
泉谷朝子。
俺はバク。
バクは？
강렬했던 첫 만남 이후 연인이 된 아사코와 바쿠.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던 그때
バク、どこ行くん？
うん、パン買ってくる。クリームパン。朝ちゃんもいるでしょ？
私甘くないやつ。
갑자기 오밤중에 빵을 사러 나가버린 바쿠.
バクはかわいい。
바쿠에게 완전 빠져버린 아사코는 그를 생각하며 잠이 들어버리는데, 하지만 그는 아침이 되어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いやいや、普通やって。バクが出てったまま1週間2週間帰ってけへんことなんかザラやで。
そうなん？
うん。
원래 이런 적이 많았다고 말해주지만 바쿠 없이 살지 못하게 된 아사코는 바쿠를 찾으러 나섭니다. 다행히 집 앞에서 마주친 바쿠.
ごめん、パンは全部米田さんにあげた。
そんなこと言うてんのとちゃう。
大丈夫だよ。遅くなってもちゃんと帰ってくるから。
늦더라도 꼭 돌아온다 했지만 반년 뒤 그는 구두를 사러 간다고 한 뒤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半年後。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흐르고 도쿄에서 우연히 마주친 바쿠와 아사코.
どちらさんですか？
隣の喫茶店のものです。
ああ。
아사코는 한눈에 바쿠를 알아봤지만 바쿠는 아사코를 전혀 모르는 눈치였습니다.
バク？
そっか。あれやっぱり動物園か。けど、バクなんて見えます？
お名前は？
丸子良平。
사실 그는 그냥 바쿠와 닮은 사람이었고
俺がまさかバクに似てるって言うてんの？
바쿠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자 실망한 듯 돌아가 버립니다. 아사코와의 첫 만남이 강렬했는지 자꾸 그녀가 신경 쓰이는 료헤이. 하지만 아사코는 료헤이를 볼 때마다 바쿠가 떠올라 피하곤 했죠.
だってあと20分あるじゃないですか。入場は10分前に終了しました。
그러던 어느 날 사진전 앞에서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둘을 도와준 료헤이.
お願いします。僕ら3人、ほんまにこの写真展見るためだけにわざわざ京都から来たんどす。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바쿠와의 첫 만남 때 보았던 사진처럼 료헤이와도 같은 사진을 감상하게 됩니다.
今日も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날 이후 굳게 닫힌 그녀의 마음이 조금은 열리는가 싶었지만
朝子さん、
바로 도망가버리는 아사코.
俺はずっと君のことが気になってる。
하지만 이번에는 자꾸만 멀어지려는 그녀를 따라가 봅니다.
今 さ、店の俺は多分君のことが好きなんやと思う。俺のことをちゃんと見てくれ。
그렇게 료헤이의 진심이 전해졌는지 바쿠를 잊고 새 출발을 하나 싶었지만
もうお会いできません。私のこと忘れてください。
또다시 도망가버리는 아사코. 아사코가 도망칠 때마다 멀어지기는커녕 료헤이는 어떻게든 가까워지려고 노력합니다. 원래 마사코와 같이 가기로 한 극장에 혼자 오게 된 료헤이. 하지만 그때 지진이 발생했고 덕분에 공연도 못 보고 걸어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걷다가 반대쪽에서 오던 아사코와 마주치게 되죠.
朝子。
良平。
이번에는 료헤이 쪽이 아닌 아사코 쪽에서 먼저 다가가 그에게 안기게 되면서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고양이를 키우면서 행복하게 동거를 하게 된 둘.
今日もありがとう。
항상 자신을 배려해주고 사랑해주는 료헤이가 고마운 아사코.
私、良平のこと好きやで。
그녀는 이미 바쿠를 잊고 그와의 생활을 행복하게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쿠의 친구를 만나게 된 아사코. 그로부터 바쿠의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ちょっと前からモデルしてたらしいんやけど、前の朝ドラに結構ええ役で出たらしいねんな。
바쿠는 모델 활동과 연기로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途中の上海で速攻腹壊して。
이제는 TV를 키면 그를 쉽게 볼 수 있게 되어 친구들에게도 사실대로 이야기합니다.
初めて良平と会った時、バクやと思った。それって似てなかったら良平さんを好きにはならなかったってこと？朝子はこのことをずっと言わないつもりなの？言うつもりでいる。
하지만 이제는 료헤이에게 진심인 아사코는 그에게 사실대로 이야기하기로 하죠.
俺と結婚せえへんか。
그날 밤 아사코에게 청혼하는 료헤이.
嬉しい。
すごく。けど私、良平に言うてないことがある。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아사코도 료헤이에게 바쿠에 대해 사실대로 말해버리죠.
良平と初めて会った時、私すごいびっくりしてん。良平が昔すごく好きやった人に。
2年ぐらい前かな。
하지만 그녀가 자신과의 첫 만남 때 왜 그랬는지 이미 알고 있었고
でも要するに俺あいつに似てたから朝子と付き合えたってことやろ。
덕분에 아사코와 만날 수 있어서 오히려 좋다고 말해줍니다.
おい、痛い。
근처에 바쿠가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된 아사코.
ちょっと、朝ちゃん。
그녀는 망설임 없이 바로 그곳으로 가보는데 매니저 때문에 직접 그를 볼 수 없게 되자 그가 타고 있는 차에서 자신을 볼 수 있게 다가간 뒤 인사를 해버리죠.
バク、バイバイ。私ここ好き。きっともっと好きになる気がする。
だとええな。
결혼하고 함께 살 집을 결정한 료헤이와 아사코. 집 앞에서 잔잔하게 흐르는 강물처럼 자신들의 미래도 평화롭게 흘러갈 줄 알았지만 아사코네 집으로 직접 찾아온 바쿠.
朝ちゃん。朝ちゃん、俺のこと呼んでた。
놀란 그녀는 구석으로 가 한동안 귀를 막고 있었고
来ないで。
다행히 바로 료헤이가 나타나 안심시켜줍니다. 그날 밤 결혼을 축하해주기로 온 친구들과 저녁을 먹고 있는 아사코와 료헤이. 하지만 그때 다가오는 바쿠.
やっぱり待ってたんじゃん。
なんでなんで今なん？
朝ちゃんと約束したから戻ってくるって。
바쿠는 5년 전 약속을 지키려고 돌아왔다 하고 자신과 함께 가자고 합니다. 5년 동안 사랑했던 남자를 버리고 불태웠던 첫사랑을 선택해버린 아사코.
出して。
바로 료헤이가 뒤쫓아가지만 아사코는 료헤이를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朝子お願い、戻ってきて。
친구가 그녀를 붙잡아도
私は戻らないから。私の荷物は全部捨てて。
아사코는 5년 동안의 료헤이와의 추억을 모두 버려달라고 전할 뿐이었죠.
バク、会いたかった。
그리고 전화가 끝나자 다시 바쿠에게만 집중하는 아사코.
今までの方が全部長い夢だったような気がする。すごく幸せな夢だった。ここは？
차 안에서 잠을 자고 나니 바다에 도착해 있었고
波の音も聞こえない。
바쿠에게는 바다도 파도 소리도 전혀 들리지 않나 봅니다.
バク、ごめん。私もうこれ以上行かれへん。
그때 정신이 든 아사코는 다시 료헤이에게 돌아가겠다고 말하죠. 바쿠는 아사코를 더 이상 잡지 않고 다시 혼자 어디론가 떠나버립니다. 다시 집으로 돌아온 아사코.
帰れ。
良平。
どの面下げてきとんねん。
하지만 료헤이는 자신을 버린 그녀를 용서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猫捨てたで。
え？
でも最初に捨てたんはお前や。何も言われる筋合いはない。
わかった。探す。私は良平のことが好き。そのことを言いに来た。ジンタン。
그렇게 료헤이가 버린 고양이를 찾고 있는 아사코.
何しとんねん。
하지만 비가 내리자 아사코를 걱정했는지 그녀를 보러 나오는 료헤이.
帰れ。
良平！
그런 료헤이의 마음을 읽은 건지 료헤이를 쫓아가는 아사코. 햇빛도 그녀가 지나간 길을 따라 비추고 있었습니다.
良平に謝りたい。でもどんだけ謝っても謝りきれない。そういうことをした。だから謝らへん。良
문 앞에서 다시 용서를 비는 아사코. 료헤이는 고양이를 받고 떠나라 하지만 문을 잠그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잠그지 않는 문을 열어 집 안으로 들어와 버린 아사코.
平。良平は優しい。
그들은 서로 강물을 보며 서로에게 느끼는 감정을 이야기합니다.
俺はきっと一生お前のこと信じへんね
이제는 평생 동안 그녀를 신뢰할 수 없게 된 료헤이와 반대로 그를 평생 동안 신뢰할 수 있게 된 아사코.
ん。水かさが増してる。汚い川やで。
でも綺麗。
료헤이에게 이제 집 앞의 강은 더러워 보일 뿐이었고 아사코에게는 아름다운 강이 되어버리면서 영화가 마무리됩니다. 더러워진 강물이라도 계속 흘러가는 료헤이의 사랑, 그리고 아름다운 강물처럼 끝까지 가봐야 미련 없이 돌아올 수 있었던 아사코의 사랑 이야기. 이상 영화 아사코였습니다.